할렐루야. 오늘은 이샘의 찬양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곡목은 강하고 담대하라. 저는 어머니의 기도라는 찬양 한 곡 듣다가 난생 처음 듣다가 기도 중에 듣다가 변화되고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 음성으로 제게 명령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받아들인 이후에 저도 모르게 강권적으로 강제적으로 이끌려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제 어릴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어, 지금까지 모든 제 인생을 함축해서 이 찬양에 넣었다, 이렇게 제 실력으로 <laughs> 제 실력으로는 그렇게 가사를 만든 것입니다. 오늘은 이 찬양을 여러분에게, 새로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은총을 입었구나. 아버지의 존엄하신 아버지의 넓은 가슴 내 가슴에 담았지만 세상 속에 빠져 허우적거리다가 또다시 아버지의 품으로 나의 언행과 나의 마음과 나의 영혼을 주께 나의 신랑 나의 대장 나의 구원자 예수께로 생명 바쳐 주님 오실 그날까지 마라나타. 여호수아처럼 담대하라. 주어진 말씀 따라 압록강변 두만강변 어머니의 품속같이 매일 찾고 찾았더니 소명의식 샘솟아 삼만 팔천리길 또다시 단숨에 달려 나의 언행과 나의 마음과 나의 영혼을 주께 나의 신랑 나의 대장 나의 구원자 예수께로 생명 바쳐 주님 오실 그날까지 마라나타. 감옥 갈 각오로 아버지께 무작정 매달리니 때가 되니 나를 친히 이끌어 놓아 있게 하려고 영정간 스스로 주님 뜻에 따라 우리를 순종하라고 순종의 집으로 인도해. 나의 언행과 나의 마음과 나의 영혼을 주께 길 나의 신랑 나의 대장 나의 구원자 예수께로 생명 바쳐 주님 오실 그날까지 마라나타. 그날에 나팔 소리 울리는 환희의 그날에 나의 눈물 그치고 기쁨의 노래 부르리. 나팔 소리 들리네. 마라나타 할렐루야. 예수님만 나의 신랑 마라나타 할렐루야. 그날에 호령으로 오시는 영광의 그날에 나의 몸은 변화되어 주님을 공중에서 뵈오리. 나팔소리 들리네. 마라나타 할렐루야. 예수님만 나의 신랑 마라나타 할렐루야. 그날에 신랑 되신 예수님 배우는 그날에 이샘아 어서 와라 내가 신랑이란다. 나팔소리 들리네. 마라나타 할렐루야. 예수님만 나의 신랑 마라나타 할렐루야. 그날에 혼인잔치 열리는 만찬의 그날에 예수님 속삭이되 너를 사랑한단다. 나팔소리 들리네. 마라나타 할렐루야. 예수님만 나의 신랑 마라나타 할렐루야. 그날에 신랑 되신 예수님 배우는 그날에 이샘아 어서 와라 내가 신랑이란다.
나팔소리 다 할리네. 마라나타 할렐루야. 예수님만 나의 신랑. 마라나타 할렐루야.